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곳이 어디냐? 바로 이 제주도에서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다는 그런 최고급 호텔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야, 우리 깨비 얼마 전에 깨비 집들이 가가지고 선물 준다고.
어? 응.
<laughs> 우리 깨비가
드디어 와 진짜 나 이거 그냥 농담으로 뭐 종이 쪼가리 던지고 도망갈 줄 알았는데 진짜로 오게 되었는데 제주도에서 가장 좋다는 여기가 블랙스톤이라는 리조트인데 어마어마하게 크고 진짜 잘 꾸며져 있어요.
난 진짜야. 스톤. 아니, 진짜 굉장히 지금 일단 한번 둘러보자고.
일단 여기 있는 시설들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
네. 그치.
형.
형이 확실하게 진짜로, 아니, 물론 시작은 비쩍 꼬랐지만 이제, 난 너한테 이 정도 대우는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 <laughs> 야, 아름다워.
나도 보답해야지.
그치, 그치. 이 분위기가 진짜, 야. 근데 이쁘다, view가 진짜. 건물 자체가, 입구가 여러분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어떻게 깨비 어때? 안으로 들어가 봐? 들어가 봐? 너 좀 어색한 것 같다.
응, 가야지.
이런 데 와본 적이 없어?
어?
있지? 자주 오잖아.
처음 와봤어.
<laughs> 아, 그래?
나 제주도 처음 와봤어.
아, 들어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저 깨비야, 널 위해 데리고 왔다.
와!
정확히 하루에 150.
진짜 150원.
진짜 150. 야, 굉장하지 마. 아!
와, 미쳤다.
형이 이 정도야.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여기 침대 있고 여기 목욕탕 있어.
야, 형이 진짜 널 위해서, 어? 정말 축하한다, 진심으로. 형이 이제 마음이 느껴지니? 어?
지리는구만.
형이 한번 안아주면 안 돼?
어?
<laughs> 야, 진짜.
아, 진짜.
아, 우리 할 거 많아.
여기 옷장이고, 화장실하고 여기 샤워장 있고, 여기 어디야, 여기는?
굉장해. 굉장하다고. 어?
여기 비밀의 공간이야?
비밀의 공간이야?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야, 어쨌든! 하루에 150이다. 알고 있으라고.
와, 지린다.
좋지? 아.
내려와.
자, 지금 우리 도깨비가, 진짜로 이제 90만 유튜버가 되기까지 지금 한 번도 진짜, 너 진짜 못 쉬었지? <laughs> 아니, 열심히 했거든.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진짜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오늘 정말로 내가 내가 너한테 최고의 휴식을, 이게 돈 냄새가 슬슬 나거든, 그지?
뭐야, 이거. 어마어마했어요.
정말 어마어마했어. 내가 너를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게 느껴지니?
그럼.
결국 이거 써야 돼. 이거 써야 그 정성이 곧 이거라고 느껴지는 게 있지, 그지? 좋아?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laughs> 아, 피로 푸는데 좋은 거? 엄청 좋은 거죠, 그냥 피로 푸는데. 야.
상상한 거보다
<laughs> 상상한 거보다.
몇 배 이상이야.
아, 확실해? 아, 다행이다. <laughs> 야, 성공했네. 성공했어.
앞이 안 보여.
페이스 좀 기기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면 피부 좋아지는 거야? 아, 예. 너한테 시너지 효과를 준대, 네 얼굴에.
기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좋지.
좋지, 좋지. 그러면 지금 도깨비 얼굴에 어우, 씨, 시너지 효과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야, 나오면 또 공유되는 거 아니야? 진짜?
밝은 게 지금 태양권으로 내가 쓰고 있어.
아, 좋아, 좋아. 뭐 마사지나 잘 받았어?
굉장했어.
굉장했어? 확실하지?
이게 손 아주 장난이 아니었어.
아, 그랬어? 자, 우리 이제 맛있는 음식 먹으러 왔는데, 야, 분위기가 굉장히 낭만적이야. 이 샹들리에도, 야, 굉장히 고급스럽다. 그지? 뭐 100만 유튜버가 돼가니까 내가 그 분위기에 맞는 그걸로 한번 모셔봤는데 어떻게 만족스러우십니까?
그럼.
<laughs> 아직 이런 대우에 좀 익숙하지가 않네.
해야지.
그지?
처음 와봐.
그지, 그지. 이제 익숙해져야 돼.
제주도 오늘 처음 와봤잖아.
그치, 그치. 자, 음식이 나왔어. 배고프지?
응? 먹어도 돼, 이제? 끝났어?
이제 우리, 먹어, 시작해, 시작해. 전설의 또 먹방 유튜버잖아, 요즘, 그지? 깨비야, 이번에 우리가 하는 게 뭔지 아니?
응?
우리가 이번에 하는 게 뭔지 알아?
승마.
아, 그래도 바로 얘기하니. 그치, 이번에 형이 준비한 코너인데 바로 우!
승마!
좋았어. 아, 오늘 굉장히 기대가 돼. 내가 진짜 제일 하고 싶었던 거.
승마? 나 난생 처음 해보는 건데?
진짜로.
승마.
진짜 이거.
쟤는 이쁜 아가씨가 나와야지.
아, 아니. 네가 입으니까 방탄조끼 같다. 응. 방탄 도깨비네. <clears throat> 아, 너 모자가 내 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 같다. 그죠, 선생님?
큰 사이즈 큰 겁니다.
<laughs> 하하, 그지, 그지.
깨부터 이용 가능하세요.
야, 사람 굉장히 많다. 야, 말 진짜 많어. 대박. 야, 진짜 많다, 말들. 야, 이 말 진짜 이 허벅지 봐봐. 아, 얘 뒤로 막 찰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응.
위험해. 그럼 죽잖아. 잘못하면. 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 말 근육 한번 봐봐. 야, 오, 오, 씨.
얘는 민호름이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남자예요.
이야. 오. 올라가요? 네, 어릴 때 에버랜드에서 타보고 처음 타봐요. 우와. 발 걸어요?
아, 조금.
이따가? 우와. 아, 무슨 게임 하세요?
저 배틀그라운드.
아, 배그. 우리 김성태 좋아하시는구나.
김성태도 보긴 보는데 저는 이제 뜨뜨.
뜨뜨뜨.
네.
아, 좋아요. 저희 저는 이제 신인이니까, 저거 낭만꾼이라고 저거도 불러주지 않았죠? 얘가 너는 알고 계신데.
어?
너는 알고 계신데.
아, 나 다 들었어.
오! 여기야! 재밌어? 어? 재밌어? <laughs> 야, 재밌었어?
응.
아, 굉장히 지쳐 보이는데?
어?
어?
아니야.
아니지?
응.
어.
즐겼어, 나.
아, 즐겼지? 아, 근데 형이 또 이런 되는 것도 형만 같은 사람 없지?
아, 그럼.
아, 그치, 오케이.
그럼.
아, 그치?
키로세, 어.
<laughs> 고생했다고.
재밌었어.
아, 저 때문에 고생해가지고 밥 주려고 불렀어요. 그죠? 한 번만 찍어주시네요.
오케이.
아, 말 먹이를 줄 테니까 손을 펴가지고 이게 주면은 먹어. 어, 그런 거 먹지 마. 용누야, 용누나 고생했어. 자, 와, 이렇게. 야, 한번 좀 많이 줬죠?
얘인가? 내가 얘인가?
어. 아, 야, 누가 봐도 흰색이 얘밖에 없구만. 얘는 친구 잘 둬가지고 그냥 꽁으로 당근 먹네. 야, 놀았으니까 밥 먹자.
좋지.
이게 먹어보면 소고기 맛이 나요.
소고기 맛이요?
돼지고기인데 소고기 맛.
촬영해도 돼요?
드세요.
어때?
맛있죠?
굉장히 맛있는.
<laughs>
굉장하네요?
자, 오, 야, 10점. 어? 당구 좀 쳤나? 자, 과연 그대로. 이야,
알았어.
어. 어떻게? My brother.
<laughs> 오늘 즐거웠지.
요트는 재밌었나?
즐거웠지. 즐거웠지.
아, 진정한 이제 골든 라이프를 지금 즐기고 있는 우리 깨비 어때요?
굉장히 즐거워.
아, 이제 너도 이제 이런 거 뭐 맨날 같이 뭐 누릴 거 아니야, 이제.
그럼, 그럼. 아, 이거 숙소야? 오늘?
아, 오늘의 숙소는 또 형이 오늘은 빌라야.
어. 어제랑 다른 숙소네, 또? 빌라?
아, 어제는 호텔이었다면 오늘은 빌라다.
와.
너를 위해서 엄청나게 머리를 많이 꽁꽁 싸맸어.
이 대저택 통째로야?
아니, 통째는 아니고 좀 그건 아니고, 미안하고.
아니야? 어.
아, 어쨌든 들어가면은 너는 입이 떡하니 벌어질 만큼 기대를 해도 되는 그런 숙소다. 형이 또 굉장합니다, 진짜.
좋지.
그지?
여기에 절반인가? 우리가 쓰는 데가?
그지. 아, 나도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사실. <laughs> 오케이.
죽이는구만.
사진으로는 일단 봤거든. 사전으로 일단 탐색을 했는데, 우리 브라더를 위해 내가 한번, 좋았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자고.
자, 깨비야.
여기야?
그냥 열면 안 열려. 너가 이 카드를 갖고 있는, 아, 어마어마한 카드지.
뭐야, 이게 마스터키야, 이게
자, 열어봐, 어디.
오케이.
그래.
여기 이렇게 넣는 건가?
아. <laughs> 안 되네, 안 돼.
이거야?
그치, 열렸어, 열렸어.
열렸다, 열렸다.
들어가 보자고. 어때?
야!
어?
우와, 우와.
굉장하지 않습니까? 어?
우와.
야, 형이 너를 위해 준비했어!
야, 잠깐만, 이거 방이 몇 개야? 여기 방에 침대 2개 있고, 여기 욕실이랑, 와, 여기 있고.
야, 즐기라고. 야, 야, 즐겨.
와.
야, 형이 돈 쓴 거 티 나나?
아, 그럼, 여기 봐봐.
어떻게? 어?
TV 있거든? 여기 방인가?
있지.
여기?
아니야. 아, 그건 방 아니야. 그건 누가 봐도 농이야.
와.
자.
우와.
이야.
우와. 여기 방 있고, 또 있어.
짜라짜짜짜.
우와, 여기도 또 있어, 욕실.
짜라짜짜짜.
와, 이거 욕실 또 있어.
야. 야, 너 하나, 나 하나, 방 하나씩 쓰면 되는 거야.
아, 지린구만, 진짜.
자, 진짜 뭐, 이게 뭐 최고급 그냥 욕조랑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다고.
방에 TV도 있어.
응?
그리고
야.
확실히, 우와, 그냥 여기 대박인데, 그냥?
봐봐. 어?
지리는데?
야, 진짜 부엌도 진짜 고풍스럽고 좋지?
우와. 여기 다 있어.
와, 봤나? 이런데 와 봤어?
이야! 우와!
형밖에 없지?
좋다! 아, 좋다!
형한테 사랑한다 한번 외쳐줘.
야, 사랑한다!
<laughs> 오케이, thank you! 야, 이제 지금.
아, 좋구만.
좋나? 아, 성공한 삶이야, 이게.
아, 좋다.
아, 저지.
야, 다 잘게요.
아, 잘 자. 자, 우리 브라더. 어떻게 오늘 제주도에 뭐 이제 뭐 짧지만 또 길었던 낭만적인 밤이 이제 마지막 밤인데 어때?
아, 좋지. <laughs> 좋아, 좋아. 여러분들도 이게 제 영상 열심히 찍고, 그래서 성공하면 이렇게 호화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
근데 나는 아직 멀었고, 근데 오늘 형이 대접해 주는 거니까, 응?
어.
나중에 이렇게 살면 좋을 것 같아.
형 잘 줬지?
뭐, 그럼!
아, 좋지, 좋지.
좋지! 좋아, 좋아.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하자고.
열심히 해야지.
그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돈 많이 쓰는 그 낭만꾼, 그리고 우리 도깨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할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와, 안녕. 잘 자요. 깨비 잘 자. <laughs> 깨비야, 고생했다.
재밌었어요.
가자. 너 혼자 가는 것 같다. <laughs> 형 여기 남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인사해주세요. 안녕. <laughs> 고생했어. 어.